딱히? 다들 학생들도 그래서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다 저 대학로 가가지고 마시고 여기 다 누워있고 애들 먹고 저 호수에 막 던지고 뭐 똑같아요, 한국이랑 그런 거는. 어.
안녕하세요, 터키꿀곰입니다. 네, 오늘 제가 온 곳은 여기에 대학교가 있는데 이제 터키에 계시는 한국 교수님이 계세요. 그래서 오신 지 한 육 개월 되셨는데 터키랑 한국이랑 어떤지 이제 오셔가지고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려드리고 싶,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이스탄불 Teknik Üniversitesi라고 이제 한국으로 치면은 이스탄불 공과대학교. 네, 그 교수님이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그럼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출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익환이라고 하고요. 음, 터키 이스탄불 공과대학 아이티유 두 번째 학기니까 여기 온 지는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 아이티유 건축학부 조경학과에서 조교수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제 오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그 계기를 말씀드리려면 어쩔 수 없이 제 연구 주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석사 때부터 그 가상 공간 상에서의 조경 설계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게임을 만들 때 그 안에 레벨 디자인을 어떻게 조경 기법을 써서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연구로 커리어를 계속 진행을 했고요. 어, 국제 학술 대회가 여기 아이티유에서 열렸었어요. 삼 년 전에. 여기 와가지고 발표를 하고 어떻게 하다가 여기에 지금 교수로 있는 친구와 굉장히 친해졌고, 그 친구가 제가 관심 있는 영역으로 연구를 하려고 하다가, 그런데 제가 와서 발표를 했는데 이미 자기가 생각했던 부분들을 다 실험까지 끝내고 증명까지 다 해버려가지고 되게 당황을 했던 거예요, 그 친구가. 그 친구가 와서 열-, 말을 하기로는 너하고 내가 평생 친구가 되던가 아니면 영원한 숙적이 될 것 같다. <clears throat> 어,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될 것 같다. 왜냐하면 학자들이 연구 영역이 이렇게 겹친다는 건 되게 큰일이에요. 동료가 되던가 원수가 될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어, 그냥 그렇구나 하고 한국에 돌아왔는데, 마침 제가 박사를 졸업할 때쯤 그 친구한테 연락이 와서 아이티유에 차라리 그럼 교수직을 줄 테니까 와서 같이 연구를 하자라고 동맹을 제안을 했던 거죠.
음,
그리고 마침 그때 저도 이제 처음에는 한국에서 교직을 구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죠. 그런데 가상 공간이라는 주제 자체가 조경학과에는 너무나도 생소했고, 솔직히 말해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게 어디 조경이냐, 뭐, 어, 어쩔 수 없어요. 뭐, 어. 어디 뭐, 어, 나무도 안 심는 놈이 뭔 조경학과야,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제가 하버드랑 엠아이티도 면접을 봤었거든요. 아, 그건 그러니까 교수 면접이 아니라 박사과정 면접으로. 근데 그때 둘 다 떨어졌어요.
그 하버드에서는 네가 하려는 연구 영역은 게임이지, 그러니까 digitalize technology지 조경이 아니다 하면서 떨어뜨렸고, 엠아이티에서는 네가 하려고 하는 거는 조경이지 그런 브이알 같은 게 아니다 하면서 떨어뜨린 거예요.
음. 두 개가 상당히 재밌네요.
어, 어. 그래서 아, 내 연구 주제를 아직 받아줄 만한 곳이 없겠구나 하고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희한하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터키에서 연락이 와서 왔더니 이 친구들은 특히 지금 이스탄불 조경학과 같은 경우에는 실공간 설계만 해서는 이제 향후 몇십 년 뒤에 조경학과가 설 자리가 없다. 이제 토목공사도 거의 다 없어져 가고 인구수도 줄어가고 밥그릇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 새로운 시장을 우리가 뚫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가상공간 설계랑 이쪽으로 굉장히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학교에서 제가 있는 아이티유 학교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한국에서 카이스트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공학 전문 대학교고 어, 터키에서 top tier급 학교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티유에 오는 거를 크게 고민을 안 했던 이유가 학생들이 똑똑하고 그러면은 정말 재밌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왔더니 학생들이 굉장히 뛰어나고, 아이티유가 몰랐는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공대, 아니 그러니까 대학교 중에 하나예요.
음. 아까 이제 들어올 때부터 이 건물 자체가 오래된 거라고
엄청 오래된 거예요, 이 건물도.
학생들이 뛰어나다고 하셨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 편견이 조금 우리나라보다 못 산다 이렇게.
그렇죠.
예.
케밥이나 팔고.
네. 학생들의 수준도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그 편견처럼 그런 건 없다는 말씀이신데 애들이 더 되게 여기 온 학생들은 최소한 엄청 뛰어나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냐면, 학생들이 우선 뛰어난 거는 자명한 사실이고, 거기에 플러스를 해가지고 어 이게 나쁘게 말하면 엘리트 의식이고 좋게 말하면 사회적 책임감이 엄청 있어요.
음.
그래서 자기들이 나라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인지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어떻게든 좋은 성적을 내고 좋은 학점을 해서 졸업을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이렇게 세워야 된다라는 그런 사명감이 있어요.
되게 조금 한국의 팔, 구십 년대 그런 느낌이네요.
네. 딱 우리나라, 그쵸. 팔십 년대 구십, 사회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딱 우리나라 구십 년대 초중반 느낌? 깜짝 놀랐던 게 저기 중앙도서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이십사 시간 도서관이 문을 안 닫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도서 대합실, 아, 그러니까 뭐지? 독서실이 문을 이십사 시간 안 닫는 경우는 있지만 열람실이 그렇게 풀로 가동되는 경우는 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새벽 언제든 무슨 요일에 가든 대합실에 학생들이 또 가득 있고, 어, 엄청 열공을 해요, 애들이.
학교열이 어마어마하구나.
그런 애들은 이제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르지. 어, 뭐라도 한 숟갈 더 먹여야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되게 재미있게 교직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대...
아, 참고로 여기가 지금 캠퍼스 중정인데 여기가 원래는 학생들로 바글바글 거렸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고양이들밖에 없어요. 어. 어, 처음에는 여기가 이슬람 국가니까 애들이 뭔가 술을 먹는다던가 같은 것도 안 하고, 그리고 기도 시간 되면 다 발 씻고 교-, 기도하고, 어, 그럴 거를 각오를 하고 왔는데, 어, 전혀, 전혀,
<laughs> 말 씻고. 터키 역시 세속적인 나라죠?
어, 전혀. 우리나라에서는 추석이랑 설 때 다들 제사를 지내지만 그 누구도 어, 저는 종교가 유교입니다 라는 사람은 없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도 다들 습관적으로 뭐 기도 시간 되면은 뭐 이게 그 뭐지?
애산.
애잔? 어, 그게 나오고 뭐 그런 식으로 하지만 딱히 다들 학생들도 그래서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다 저 대학로 가가지고 마시고 여기 다 누워있고 애들 술 먹고 저 호수에 막 던지고 뭐 똑같아요, 한국이랑. 그런 거는. 어, 개인적으로 되게 재미있다고 생각을 했던 게 그 학교에 차 아저씨가 있어요. 차이, 어, 차이, no, no, 차이, 야, 티 아저씨.
차 아저씨? 차 타는 아저씨? 티?
그래서 교수들이 회의를 하거나 학생들이 미팅을 하거나 뭐 이럴 때 차 아저씨를 부르면 차 아저씨가 되게 멋있는 조끼를 입고 은색 쟁반에다가 이렇게 차랑 설탕을 이렇게 탁 놓아가지고 이렇게 촉촉촉촉 걸어오셔가지고 탁, 탁, 탁 이렇게 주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계산은 월말에. 그래서 학생들마다 다 자기 장부가 있어요. 뭐 김익환 몇 번, 뭐 꿀곰 몇 번 해가지고 월말에 가가지고 다 같이 계산을 하고. 그래서 그런 차 문화도 되게 신기했고, 참고로 터키에 오면 사회생활을 하신다면 차를 하루에 최소 세 잔은 먹게 되어 있어요. 최소. 많게는 두 시간마다 한 잔씩 먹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추, 추우신 것 같은데.
어, 괜찮아요. 좀만 있다가 들어가도 되고.
<laughs> 근데 들, 들, 그 키를 안 갖고 오셨다면서요?
어, 아니야.
그 여- 뭐야, 연구실 키를 안 갖고 오셨다면서요?
여러분, 터키는 제가 그래 이야기부터 하자. 한국이랑 터키의 다른 점. 터키는 열쇠 문화가 발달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열쇠 같은 거 아무도 안 들고 다니잖아요. 자전거 열쇠도 다 스마트 뭐 이런 걸로 대체되는 마당에. 근데 이분들은 항상 황동으로 된 엄청 큰 무슨 해리포터에 나올 법한 그런 열쇠를 줘요. 그러니까 맨날 열쇠를 까먹고 와요. 현관문 옆에 걸어뒀는데도 너무 자연스럽게. 그래서 지금 제 연구실 열쇠를 집에 놔두고 와서 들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백이십일 호
백이십일 호. 보시면은 원래는 열쇠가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